사구를 하나 봤네요. 아이고, 어린 사구네. 야, 어린 사구야. 사구인데, 음, 사구 옆에 각구도 하나 있고. 야, 이게 응달이라 그러나? 아직 열매를 못 달았네. 열매도 못 달고 사구 하나 있습니다. 어린 사구. 아, 이쪽에 북쪽, 북쪽 골짜기 끝까지 한번 올라갔었는데, 아이고, 뚫고 올라갔다가 오느라고 아주 너무 우거져서 삼이 붙을 데가 없어요. 뚫고 올라갔다가 바로 옆에 골로 이제 내려와서 어, 이제 좋은 자리 딱 나타나니까 역시 하나 보입니다. 아, 이게 딸이 있으니 저 멀리에서 딱 보이네요. 야, 야, 이렇게 환한데 사구짜리 하나가 딱 보입니다. 아이고, 아, 너 어떻게 하나만 있냐? 독삼 하나만. 아이고, 더워. 아주 생 고생을 했네. 아, 사구짜리 하나. 근데 아, 어떻게 하나만 딱 있냐. 어디가 또 있을까? 하나밖에 안 보여. 아, 아, 이쪽에 북향인데 너무 우거지고 다 돌덩어리라 완전히 너덜지대. 만약에 좋은 삼자리에도 삼이 있으면은 좋은 삼이 나오는데 손도 안 타고. 아이고, 끝까지 올라왔다는데 삼자리가 없어요. 삼이 붙을 자리가 없어. 아, 자, 왜 힘들게 갔다 왔네. 또 찾아보겠습니다.